네, 저는 시각예술 작업하고 있는 정진경이라고 합니다.
오.
<laughs> 대학에서 전공은 판화를 했는데 그림을 그리거나 조각을 만들거나 다른 일들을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꼭 전공을 해서 그거를 계속 할 필요는 없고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다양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길을 이제 선택해서 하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제 주로 하는 거는 그리는 거, 판화는 프린팅 하는 건데 프린팅을 하기도 하고 어, 오브제를 만들기도 하고, 그러니까 주로 그 세 가지를 같이 하고 있어요. 처음부터 작가가 되어야 되겠다 생각을 한 적은 없었어요. 중학교 때부터 그냥 그림을 그리고 싶었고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그냥 이거를 계속 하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없었거든요. 계속 하고 싶어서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작가의 길로 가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그 학교에 가면 그냥 정말 그림이 좋아서 온 사람이 대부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사실 작가의 길이란 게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정말 친구끼리 좋아서 우리 이거 해볼까? 뭐 이런 거 해볼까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다 작가가 되는 길 중에 하나가 되더라고요. 좋아서 하다 보니까 나도 하고 너도 하고 그 친구랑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재미있는 프로젝트가 되고 더 재밌게 더 잘하고 싶으니까 연구를 하게 되고 연구를 하다 보면 뭐 그게 사람들이 또 좋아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작가가 되더라고요. 그림을 그리면서 점점 내 방식도 찾고 그 안에서 내가 뭘 자꾸 느끼면서 내가 달라지는 걸 느껴요. 그럴 때 되게 그림을 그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림이 너무 좋아서 그것만 하다 보니까 밤도 맨날 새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건강을 조금 해친 게 조금 아쉽기도 하고, 그 남들이 봤을 때는 경제적으로 힘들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스스로가 되게 만족하는 것 같아요. 요즘에 되게 많이 하는 말인데 예술가는 되게 게으르고 <laughs> 한량이다. 모든 걸 나 스스로가 해야 되거든요. 내가 계획하고 내가 실행을 하고 결과까지 내가 해야 되다 보니까 정말 바빠요. 게으르다라는 편견을 받는 게 그런 부분이 필요할 때도 있긴 하거든요. 다 놓고 멍 때린다고 해야 되죠. 그냥, 그냥 멍하니 그런 사색을 하는 시간도 되게 필요하긴 한데 부지런하지 않으면 하기가 오히려 더 힘든 쪽인 것 같아요, 여기가. 그 창의적이어야 된다는 게 엄청 새롭고 뭔가를 발명처럼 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예술가나 작가는 그런 사람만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게 창의적인 게 별게 창의적인 게 아니고 그냥 내 생각을 넣어서 다르게 보는 게 그게 창의적인 것 같으니까. 근데 저는 정말 그런 것들을 제 주변에서 다 발견해요. 그림도 내가 생활하는 물건이나 자주 쓰는 도구, 저의 생각을 딱 넣어서 살짝만 바꿔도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저의 아이덴티티가 되고 그게 창의적인 것 같아요. 그림을 그리면서 어, 나라는 사람을 계속 찾을 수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. 나를 찾으니까 뭘 해도 너무 즐거운 거예요. 그림을 꼭 전공하지 않아도 그림을 그리거나 이런 거는 꼭 좀 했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도 그림을 그리는 걸 꼭 했으면 좋겠고, 작가는 정말 어렵지만 정말 멋, 멋진 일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<laughs>